이안아, 여기 있지? 이안아, 여기. 여기. 이게 뭐지? 양말이랑 팬티지? 여기 양말 또 있네.
파지 아닌데.
어, 이거 양말이지.
파지 아니야.
어, 팬티 넣는 자리에다가 양말하고 팬티 넣어놔줘. 맨 위에 칸이야. 어, 이안이 한번 해보자. 양말은 어딨지? 어, 맞아. 어, 아빠가 잘못 알았네. 어, 우와.
네, 저도, 저, 나.
어, 거기도 양말이 있었네?
어, 마요, 더요, 안 돼.
어, 거기 많다고?
마요, 안 돼.
어, 여기에다가 넣는다고?
어,
어, 잘했어.
더 넣어지.
어, 잘했어.
더 넣어.
음,
안 돼.
음.